네, 감사합니다. 2기 김문옥 회장님과 8기 최영수 회장님은 예, 오늘 제9기 BCS로 마치고 이어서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어른들께서는 단상의 국기를 향해 개강식을 시작하겠습니다.
그동안 지역사회 리더들의 문화적 소양을 보충하고 또 산업도시 울산의 문화를 입히는 인문학 강좌인 동시에 오피니언 리더들의 한자리에 모여 도움을 주고받는 사교장으로 발전하면서 해를 거듭할수록 수확 열기가 고조되고 있습니다.
일을 하세 다 같이 너도 나도 일을 하세. 결정되는 시기가 어느 시기일까요? 응? 초등학생. 또요. 어머니 아버지 세대는 어떤 세대일까요? 전쟁 후에 폭풍을 맞은 세대들. 그래서 가난을 겪은 세대죠. 그분들은 이런 노래를 했어요. 알뜰한 당신은, 알뜰한 당신은 무슨 까닭에 이다리 방죽을 더듬어 엉엉엉 다 엉어라디야. 이 노래 무슨 노래일까요? 아, 계속 조용해지시는군요. 강강술래의 한때우리입니다. 남생아 노래라.